What does the zombie say? 양파 파파파파파.
진짜 진짜. 어! 아!
기다리고 있었어.
그럴 수 있지. 이런 날이 있는 거지 뭐. 아이디 자나자나.
내가 많이 죽인 것 같아. 니들이 이 게임을 몰라서 그래. 많이 죽인 거야 지금.
네 명이
뭐하러 왔어 근데?
회의하러 왔죠. 형이 불렀잖아요, 회의하자고.
아, 이놈 얼간 김준호 때문에 아주 그냥. 아유, 하자 빨리. 아유, 올려봐 지금 어떻게 해서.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찍어서 지금 올리려고.
그러니까 컨텐츠가 계속 있어야 된대요, 꾸준히.
컨텐츠가 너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이런 거 찍어서 올리려고 지금.
What does the zombie say?
이거 스트롱사이다 요즘 유행하는 건데 원샷 하면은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정말?
네.
야, 좀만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다? 왜?
뱉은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뱉으신 것 같은데?
아, 더러워 진짜. 원래 이게 못 먹는 거지?
아니, 먹는 거예요.
줘, 내가 닦을게. 아이, 됐어.
얼간 김준호 7호로 촬영해야 되는데 누구 같이 섭외할 사람 있으세요?
누구 아까 뭐 얘기만 해봐. 내가 다 하지.
지금 1박 2일 같이 하시는 분 김종민 씨나.
아, 종민이는 뭐 2시? 3시? 2시?
내가 수요일 날 지금 어디 갔다 오거든요? 지방을?
야, 내가 며칠 수요일이라고도 얘기 안 했는데. 야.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대도서관님? 아재다.
어딜 봐세요?
너 봐봐 벌써. 10만 건 나오면 너한테 이제 한 30만 원 줄 수 있지.
이 전 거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래도 한 700명 있어.
전 거 이제 성대모사는 1000뷰 나왔어요.
view가 1000view.
1000뷰.
1,000원.
1000원.
네.
1000view야?
네.
1000만 view가 아니 1000view.
네, 1000.
1000뷰.
승원이 한 300원 줘.
유튜브에 그 10,000명 구독자 목표로 영상 찍었는데 지금 700명 모였거든요.
그러면은 700명이 모였으면은 9,300명이 더 클릭을 했고 구독을 해야지 10,000명이 되는 건데 한 20년 정도?
더 권재관 씨를 출연하라고 하면 하실 겁니까?
아, 우리 회사랑 한번 상의해 볼게요.
왜 지랄이지?
비밀번호 뜨면 계정이 잘못 입력이죠.
아, 왜 로그아웃 됐어?
자꾸 주원까지 가져가지고 제가.
어디까지 갔어요?
형님, 그 안마 받으시는 와중에 제가 다름이 아니오라 요즘에 그 연습하는 성대모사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컨펌 좀 받아보려고 이렇게 왔는데 시원하시죠? 예.
아이고, 김 회장님 안마 시원하게 받으시네. 요즘 보니까 날씨가 많이 더워. 유튜브 구독자 보니까 한 700명 되던데. 열심히 해야지. 그래야지 니도 먹고 살고 유튜브로 성공을 할 거 아니야. 공중부양하네. 이 친구가 많이 변했어. 여기까지 하지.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이 개새끼들아.
여긴 내 구역이야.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이 개새끼들아.
나보고 개새끼 하지 말고. 욕은 딴 데 보고 하라고. 다른 연예인들은 말이야, 응? 다 협찬받아서 하겠지만 난 내 돈 주고 내가. 어? 들어가세요 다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야, 모자 좀 가져가라.
네, 모자 좀 가져가겠습니다.
아, 있어 하나.
그래요?
내 친구가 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오, 사인.
이게 뭐야?
들어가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가.
예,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수요일날. 가. 안녕. 수고했어.